자, 이거 입력받은 정수의 모든 약수의 합을 리턴하는 함수면 여기 있는 거 다 더해서 리턴하면 되겠네요. 그죠? 약수의 합이잖아요. 여기 눈에 보이는 거 다 더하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약수의 합을 리턴하라고까지 알려줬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아니라 얘는 뭐 하는 함수예요? 그냥 더하고 끝내는 함수예요. 얘는 그냥 예시입니다. 예시. 얘는 없애도 돼요. 이 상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 함수도 없고 테스트 케이스도 없는 거잖아요. 좀 간단하게 테스트 케이스까지 구현을 해봐야 되는 문제예요. 얘는 일단은 리턴하는 함수면 리턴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얘는 리턴을 해야 하는 함수를 만들어 달래요. 일단은 입력받은 정수의 모든 약수의 합 get divi 뭐지? divisor sum 이 정도로 약수 합 뭐 이런 식으로 지어놓고 입력을 일단 하나를 해줘야겠네요. 그러면 10의 약수, 뭐 12의 약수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러면 얘는 리턴을 안 해도 되는 void 함수잖아요. 그죠? 이 결과를 sum이라는 변수에다가 담아야 이 녀석은 리턴을 꼭 해줘야 되는 함수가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printf 뭐 %d 10의 모든 약수의 합, 여기다 뭐 넣으면 돼요? 10의 모든 약수의 합은 여기 들어가 있을 거니까 sum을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 플러스 그 모양이랑 비슷할 거예요. 보시면 방금 전에 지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함수가 실행이 되면 얘는 10의 약수를 구하는 함수가 될 거고, 나중에 제가 아직 안 만들었으니까 나중에 그 약수의 합을 얘는 알아와서 여기다 넣어주고 얘를 출력하겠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놓으시면 더 좋아요. 출력 10의 모든 약수의 합은 이거 몇이지? 1, 2, 1, 2, 50, 18? 맞죠? 1, 2, 50이니까. 그러니까 얘는 지금 암산으로 충분히 할만하잖아요, 얘는. 이런 거를 이제 테스트 케이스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하나 더, 뭐 12? 12의 약수의 합이면 이거잖아요. 그러면 3에 6에 10에 16에 28? 맞아요? 28? 그러면 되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함수가 만들어지면 되는 상황인 거죠. 아니면은 진짜로 진짜 그냥 이렇게 얘는 12가 돼야 되는 거고 얘는 4가 돼야 되는 거고 1, 2, 3에는 7이네요. 맞죠? <clears throat> 이렇게 해도 되는 이유는 sum의 값이 계속 그냥 덮어쓰기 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변수 안에 있는 값을 int a한테 10 넣어놓고 a는 나중에 5 넣어놔도 되잖아요. 이렇게 똑같은 거죠 지금. 당연히 없어서 안 될 거니까 얘는 있게 하면 되겠네요. 아니, 넘버 너무 길어. num까지만 할게요. 그냥 기본 걸로 만들어 준 거예요. 대신에 얘는 int를 꼭 리턴해야 되는 함수가 되는 거죠. 왜냐면 sum이 int니까요. 이렇게 되려면 이 자리에 아무것도 안 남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얘는 그래서 int를 리턴하는 함수여야 해요. 이렇게 <clears throat> 이 값이 뭐던 간에 일단 남겨놓긴 해야 돼요. 그래야 출력을 할 거잖아요. 이렇게요. 그죠? 그러니까 함수 구현이 먼저가 아니에요, 사실은. 이 함수를 검산하기 위한 테스트 케이스가 먼저예요. 얘가 있으면은 이 법칙에 따라서 얘를 구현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 맞죠? 그리고 합구하는 문제는 요 위에서 했던 거. 아, 이거 나오겠구나. 얘네들 1000의 약수다. 그럼 얘네들 싹 다 더해서 보여주면 되겠네요. 그죠? 뭐 12의 약수다. 10의 약수들 싹 다 더해서. 근데 이번에는 출력이 아니에요, 얘는. 출력이 아닙니다. 근데 더하는 거는 반복문에서 했었어요.
이런 거 조합을 해야 돼요, 얘는. 보세요. 저는 이렇게 해놓을 거고요. sum을 리턴하도록 할 거예요. 얘는 뭐 0이라고 초기에 넣어줍시다. <clears throat> 뭔가 더 하려면 빈 상자 하나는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자, 보세요. 제가 for문으로 이제 i는 1, 아, i는 num까지 i 플러스 플러스 할 거고 printf 해서 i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그냥 num까지의 출력을 하는 거죠, 얘는. 그죠? 답이 아니에요. 그래도 해봐야 돼요. 네. 지금 넘겨받은 수는 10, 12, 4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10까지, 12까지, 4까지 출력되면은 눈에 보이면 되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근데 여기서 원하는 건 이제 출력이 아니라 약수의 합이니까 어, 약수? 약수 만약 예전 문제를 못 풀었다면 약수 모르겠다. 그러면은 여기까지라도 해보셨어야 돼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그냥 모든 수를 싹 다 더하는 거죠, 얘는. 그죠? 1부터 num까지 전부 다 더하면 이 수잖아요, 지금. 그쵸? 그러면은 얘가 더하면 안 되는 수들까지 다 더하고 있는 거죠. 약수가 아닌 수들까지 싹 다 더하고 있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약수의 조건만 추가를 해준다면 만약에 number를 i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0이다. 이때만 나는 더하겠다. i를. Number는 넘어온 수들이 될 거고 계속 나눠 보는 거죠. 1부터 number까지 해서 계속 나누면서 나눠 떨어지는 수만 더하겠다잖아요. 그럼 우리 예상대로 나왔네요. 그럼 맞는 거죠, 얘는. 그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주의하실 점이 요 이제 관계라던가 누가 누구를 나눠야 되는가, 뭐 누가 나눠줘야 되는가 이런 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뭐 이런 거 이러면 i를 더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즉 약수를 더하는 게 아니라 약수가 등장할 때마다 그냥 내가 나를 더하고 있는 거니까 이건 결과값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뭘 더해야 되는가, 어디에 더해야 되는가. 그리고 마지막에 뭐 이렇게 해놓는다면 이거 의미 없는 거잖아요. 뭘 리턴해야 되는가까지. 그냥 얘는 0을 리턴하는 거니까 전부 다 0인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좀 낯설다, 아직 좀 낯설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어쨌든 설명을 한번 들었잖아요. 기억에 의존하지 마시고, 제가 어떻게 설명했는지 기억에 의존하지 마시고 방식을 좀 따라서 해주세요. 연습하실 때는 초반에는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